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경동시장 인적 드문 뒷골목의 숨은 듯 자리한 목포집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옻닭 뚝배기와 참조기탕이에요. 연세 지긋하신 할머님께서 홀로 꾸려가시는 아담한 공간입니다. 정신과 전문의분들께선 위생에 민감한 이들의 목포집 방문을 적극 말리실 듯 했어요. 정신건강을 위해 그리하시는 것이 좋을 듯하다는 데에는 음식남도 의견을 같이 합니다. 한참 동안 메뉴판을 응시하던 음식남을 말없이 바라보시던 할머님께서 추천해 주신 것은 참조기탕이었어요. 목포에서 올린 참조기로 끓여주신답니다. 참조기탕 작은 것 부탁드리고 에피타이저론 옻닭 소자를 선택했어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온기가 남아있어 반가웠던 두부조림과 바근바근한 무생채를 찬으로 내주십니다. 오딱용으로 추정되는 소금까지 받아들고 나니 한 알 500원에 판매하시던 삶은 계란 하나 집어들지 않을 도리가 없었어요. 삶은 계란과 두부조림 안주 삼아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조기찌개에 앞서 옻닭 뚝배기가 먼저 테이블 위에 올랐습니다. 묵직한 진짜배기 뚝배기가 다리살 위주의 살코기를 넉넉히 품고 있었어요. 오딱이라기보단 오딱곰탕이라 부르는 것이 맞을 듯 했습니다. 국물에선 분분한 감칠맛이 넘쳐 흘러요. 현대과학의 힘을 빌려 만들어낸 감칠맛과는 판이한 감칠맛이었습니다. 재료 본연의 기운이 만들어낸 감칠맛이었어요. 고기보단 국물에 강점이 있는 오딱이었습니다. 국물에게 모든 것을 내어준 계육은 미래에 강한 임팩트를 남기지 못했어요. 부화 후 72주를 넘겨 생을 마감한 것으로 추정되는 노계를 메인 식재로 삼으신 듯 했습니다. 고기만 따로 건져 먹었을 때보다 어진 국물과 함께 했을 때의 만족도가 월등히 높았던 기억이에요. 밥 한 공기 말고 싶단 유혹을 간신히 떨쳐내고 뚝배기 속 내용물 대부분을 위장 속으로 옮겨 담았을 즈음 칼큼한 냄새를 동반한 참조기탕이 등장했습니다. 10,000원짜리 한 장으로 받아본 것임을 쉬이 믿기 어려울 만큼 넉넉한 양이었어요. 당장이라도 작지 않은 사이즈의 냄비를 박차고 넘쳐날 기세더군요. 소주 한 잔 털어놓고 봄기운 뿜뿜하던 향긋한 미나리로 입맛을 돋웠습니다.
한참을 호호 불어 맛본 국물에 대한 첫 느낌은 아뜨거였어요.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한없이 시원한 것이 우리네 국물이지요. 목포집의 참조기탕 국물엔 시원스런 뜨거움이 그득했습니다. 시원스런 뜨거움이 그득했던 국물 속에선 전날 목포에서 올라왔다는 앙증맞은 사이즈의 참조기가 5마리 발견됐어요. 플라스틱 앞접시도 오롯이 채워내지 못하던 꼬마조기였지만 맛만 놓고 봤을 땐 제사조기에게도 비벼볼 만하겠더군요. 이가 아닌 잇몸으로도 씹을 수 있다는 상투적인 표현을 가져다 써도 무방할 낭글낭글한 살밥은 입안에 들어선 지 얼마 되지 않아 맛빠르게 사라지고 맙니다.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 잘 먹는 건 아니지만 목포집에서 젓가락으로 능수능란하게 조기살을 발라먹기 위해선 수준급에 다다른 젓가락질이 필수일 듯했어요. 비리척지근한 물냄새가 없었으면 물론이요. 간도 딱 들어맞았습니다. 젓가락질을 못해서가 아니라 담백한 조기살과 달콤삼삼한 국물의 어우러짐을 포기하지 못하겠기에 숟가락의 사용 빈도를 높일 수밖에 없었어요. 참조기탕으로 그득했던 냄비에 여백의미가 서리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습니다. 입가에 묻은 국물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